1 어딨어, 1?
여기 문제를 한번 읽어줘 볼래요?
갑자기 비가 후두두 쏟아져요. 1, 30까지 손에는 소리요.
음.
호비가 비를 맞지 않게 해주세요.
오, 예찬이 30까지 할 수 있겠어요?
네.
시작! 여기가 1이 있어요. 그러면 1, 2, 그 다음 3,
3, 4, 5,
5, 6, 7이 어딨어?
7,
7, 그 다음 8이 어딨어?
8,
옳지? 9는?
9, 10,
옳지? 10? 그 다음 11, 12, 13,
11, 12, 3, 4,
옳지?
15,
15, 16이 어딨어, 예찬이?
16, 16, 16, 16,
16은 어딨지? 15 위에가 여기가 16, 16, 그 다음 17이 어딨어?
6, 17, 17은 7,
응, 응, 옳지.
8, 9, 19, 20,
18, 19는 어딨어? 옳지. 10, 21은 어딨어?
21, 21, 21, 22, 24, 24,
응, 응. 그 다음 22, 그 다음 23, 24, 25.
5,
여기도 이렇게 24에서 25 가야지. 그 다음 26은 어딨어?
25, 26, 27, 28, 29, 30.
옳지? 27, 28, 29, 30. 참 잘했어요. 뭐가 그려졌어?
우산.
여기다가 이제 나예찬 이름 써보자. 밑에 의자에다 찬 밑에다 써야겠다.
나의
자리가 없어서, 그지?
찬.
찬 니은은 어떻게?
나의 찬.
<laughs> 박수! 참 잘했습니다. 화이팅!
우산이에요.
잘했어요.
호비가 비만.